이십삼 강에 일 번 들어갑니다. 어법 사항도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한번 빠르게 한번 어법 한번 정리해 볼까요? 전치사하고 관계대명사 까다롭죠. 그 다음 approaching human, human을 꾸며주는 형용사입니다. 어렵게 얘기하면 분사죠. 접근하는 인간. 그 다음에 spend 때문에 ing 와야 되죠. spend time ing입니다. 그 다음 wherever 이런 거 나오면 내신에서 특히 좋아하죠. 그 다음에 여기 so that의 접속사 so that. 그 다음에 depriving 여기도 뭐 분사 구문으로 보셔도 되고요. dash dash 한 다음에 어쨌든 여기 표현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must be made. 그 다음에 replicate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나왔고요. 그 다음 수동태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 여기는 가정법, 과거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one, were가 맞겠죠. 내신에서. 내신용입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이거 s가 있지만 is인 거. 내 어휘나 빈칸. 빈칸은 여기 bold치로 된 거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이거 predominant 이런 것도 괜찮네요. 어휘 문제나 아니면 빈칸 삼십일 번. 빈칸 삼십일 번은 거의 voca 문제, vocabulary, 어휘 문제하고 유사합니다. 여기가 절대 아주 아주 어려운 어휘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런 어휘 문제 노란 게 나오면 unnatural 아니면 unearned, 뭐 hidden, privacy, 그 다음에 distasteful 이런 단어가 이런 쉬운 게 나오는 거예요. 내용상으로 쭉 내용의 흐름상 봤을 때 privacy인지 아니면 숨겨졌는지 open 됐는지 earned 얻어지는 건지 지금 unearned 하면 뭔데요? 아까 free라는 의미였죠. 이런 의미인지 natural한지 자연스럽지 않은지 이게 tasteful 선호되는 맛있는 선호되는 건지 별로 좋아하지 않는 distasteful인지 이런 것들이 어휘 시험 문제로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 빈칸 삼십일 번 빈칸도 마찬가지예요. charge 여러 가지가 있죠. 요금, 그 다음에 책임. 여기서는 책임지고 있는 동물들이라는 의미의 charge인 것 같습니다. privacy도 괜찮고요, 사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in wild captivity의 의미 capture, capture 사로잡는 겁니다. 손으로 확 잡는 거 아니면 화면 capture 요새 많이 쓰시죠? 쓰시죠? 그거의 명사형이 captivity입니다. captivity. 그러면은 carnivores in captivity 붙잡혀 있는 동물이에요. 사육되고 있는 동물. 내용 이십삼 강의 이 번 photography 사진의 evolution 진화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요. 어떻게 진화하는 거냐면 이미지를 capturing 하는 것으로부터 이미지를 shaping 하는 것으로 진화했다는 걸 나타내주는 지문입니다.
변화하지 않는 것, 재현되는 것이 변화하지 않는 것 그대로예요. 이것이 does not diminish, 감소시키지 않아요. The camera's importance, 카메라의 중요성을 뭐 하는 데 있어서 이미지를 defining, 여기는 규정하다 아니면 이미지를 명확하게 그려내는 것, 명확하게 보여주는 게 define입니다. 좀 전에 문제 제목 풀고 왔지만 이미지를 뭐 하는 것에서 capture, 사실적인 이미지를 캡처하는 것에서 지금 뭐 하는 걸로 바뀌었다고요? form, 아, shape 하는 걸로 바뀌었다고 아까 예문 선택지에 나와 있었죠. 그래서 그걸 답으로 골랐었죠. 그럼 이 부분이 지금 전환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전환되는 부분이라서 여기 삽입으로 해서 as with most inventions, 대부분의 발명과 마찬가지로 unforeseen, 예측하지 못한 side effects, 부작용이 create unintentional changes, 만들어냈어요. 의도하지 않은 변화를 만들어냈다는 얘기입니다. 카메라를 발생, 발, 파, 카메라는 처음에 capture, 모습을 그냥 캡처하기 위해서 고안됐는데 이것의 부작용으로 딴 게 나타난다는 얘기죠. 딴 게 부작용으로 이 의도하지 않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그 변화가 지금 여기 나오는 거죠. 그 변화가 뭐 한다고요? 이미지를 이제 뭐 할, 뭐 할 수 있도록 shape, 만들어내. 이십육 강에 이 번 들어가겠습니다. 카테고리를 대신할 수 있는 말이 dividing, rapid sorting, groupings. 근데 grouping은 또 쉽죠 또. 그래서 to see and appreciate 이런 부분이 지금 구분을 하는 걸, 범주화하는 걸 구분, categorization 이게 범주화입니다. 카테고리, 범주. dress가 쉽게 해주는 거죠. 그냥 살짝 한번 볼까요? dividing 그냥 하나 낸다고 하고 어휘로도 가능해요. 그 다음에 여기 that, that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 mark는 어디에 걸리냐면 to에 걸리는 동사 원형이겠죠. 아니면 수동태 부분을 낼 수도 있어요. 여기는 marking 다음에 나오는 접속사였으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분사인데 그 많이 나는 데는 여기가 많이 나오겠죠. with 분사한 다음에 interacting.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help 다음에 to 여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allowing은 분사, accepted 이렇게 분사. Where 이런 부분 관계 부사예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보다는 차라리 요 are보다는 요 are가 차라리 더 낫죠. 확률이 더 높죠. 얘는 지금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멀지는 않지, 멀지는 않지만 그 앞에 있는 categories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society에 속으면 안 되고요. 사실 뭐 여기보다는 이쪽, 여기 for all 의미상의 주어가 나왔죠. 모두가 보고 이해하다니까 여기가 to부정사가 나와야 됩니다. 특강 영어 지구핵 시리즈 이십칠 강에 삼 번 들어가겠습니다. Like the Mickey Mouse Club. 미키 마우스 클럽이라는 쇼예요. 프로그램이란 얘기예요. Which 이 미키 마우스 클럽이라는 쇼는 돕죠. 양육하는 거, 키우는 걸 돕는 겁니다. Nurture, 양육하는 거예요. 여기 to가 됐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나올 수가 있겠죠. Enduring attachment, 중요한 어휘입니다. 지속적인 애착, 지속적인 애착. 한 번, one time, 관심, 끝. 이게 아니고요. 이 관심, 이 애착, attachment, 부착이죠. 어디에 부착되는데 심리적인 용어로 할 때는 애착이라고 씁니다. 지속적인 애착을 키우, 키우도록 돕는 제, 쇼입니다. The Mickey Mouse, The Mickey Mouse Club. 뭐에게 어떤 어떤 것에 대한 애착, 캐릭터에 대한 애착이요. Like Mickey Mouse, Donald Duck, and other friends. 엄청나게 유명한 미키 마우스, 미니 마우스, 여자친구는 도널드 덕 이런 캐릭터가 있죠. 요새 이십구 강에 삼 번 들어갑니다. 어법도 괜찮고요. 난이도가 어려운 건 없지만 있습니다. 난이도 사실 제일 어려운 거는 여기 형용사가 될 수 있어요. Responsible, responsible, holding you responsible. 그 다음에 어휘 좋죠. 빈칸도 있습니다. 이런데 cause, 대의명분 이런 어휘 좋아하죠. 다음은 유산균의 아버지 일리야 메치니코프 이야기입니다. 번 지문 같은 경우는 여기 어법 is 헷갈리죠. 그 다음 간단하지만 who 같은 경우도 사실은 요 앞에 peasants를 받으니까 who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struck 수동이니까 괜찮죠. 그 다음에 lead him to speculate 좋고요. 그 다음에 if 접속사 뭐뭐인지 아닌지 의미 question 다음에 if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접속사, 관계사, 동사, 수동, 분사, to, 부정사 다 각각의 문법사항 나오고요. 그쵸?